다음 주일이면은 성탄 어, 절이 또 성탄 축하 감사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됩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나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과 기독교회가 이 날을 정해서 성탄절로 지키게 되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탄절은 그런 의미에서 날짜 자체의 중요함보다는 성탄의 사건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성탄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성탄절을 지킨다면은 우리는 성탄절을 그냥 휴일로 어, 아니면은 가족의 모임으로 어, 쉬는 날로 어, 그렇게 지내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탄과 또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주일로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신 이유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우리의 주님을 기다리는 그 시간들이 보다 의미 있고 준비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이자 제사장이었던 사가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이 사가랴는 나이 많은 자기 아내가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천사 가브리엘이, 가브리엘이 알려줬을 때 믿지를 않았어요. 어, 뭐 믿기가 잘 어렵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어? 아주 회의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었다가 어, 결국 그는 말 못하는 장애인으로 지내야 됐어요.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말을 할 수 없으니 제사장의 직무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겠죠. 그런데 그 태어난 아기의 이름을 어 이제 지어야 되잖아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손자가 태어나고 손녀가 태어났을 때 자녀의 뭐 이름을 짓습니다. 근데 이름을 지을 때 보통 어 옛날 우리나라도 그랬고 또 이 히브리 민족들도 그 나름대로 고유의 가문이 지키 이렇게 쓰는 이름들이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옛날부터 이제 항렬을 따져서 그런 이름을 따 이렇게 짓기도 했잖아요. 요즘은 많이 그런 것이 없어졌지만 히브리인들도 이 유대인들도 그렇게 이름을 짓는데 요한으로 이름을 짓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온 친척들이 아니 우리 가문은 그 이름을 쓰지 않는데 왜 요한을 이름을 쓰려고 해? 라고 어, 다들 어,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그 아버지인 사가랴의 의, 의중이 어떤지 그 뜻을 묻습니다. 사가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서판에다가 써요. 이름을 쓰는데 이름을 요한 이렇게 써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요한이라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가르쳐 준 거예요. 너 아들을 낳으면은 요한이라 해라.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름을 어, 써서 보여줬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혀가 풀리고 말문이 열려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입을 열어서 하게 된 첫 번째 어, 내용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야기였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얻게 된 아들로 인해서 기뻐해서 이 찬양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찬양의 내용을 보면은 메시아를 보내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이라고 하는 자신의 아들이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일에 쓰이는 것을 또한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사가랴의 찬송의 내용 속에서 우리는 메시아를 보내신 이유를 하나님의 성품과 관련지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순서가 많기 때문에 좀 짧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어, 신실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육십팔 절에 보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말하죠. 이 사가랴가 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그 백성을 돌보사. 우리말로는 돌보사라고 말해 이렇게 되어 있지만 히브리의 원래 단어의 뜻은 하나님이 찾아오셨다, 방문하셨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시거나 아니면은 벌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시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신다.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요, 어떤 사람에게는 두려운 날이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의 날이죠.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인 것이죠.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찾아오셨습니까? 약속을 했거든요. 하나님이 내가 구원하겠다. 약속을 하셨지. 그러니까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약속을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도 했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우상을 섬기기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사가랴는 지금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육십구 절부터 칠십삼 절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어, 약속에 신실하신 모습들이 다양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육십구 절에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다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하셨거든요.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어, 메시아가 올 것이다. 영원한 왕권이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을 하셨거든요. 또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선지자를 계속해서 보내면서 선지자를 통해서 구원자가 올 것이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칠십이 절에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 그러니까 이 유대인의 조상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맹세대로 하나님께서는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메시아를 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약속을 하실 때, 언약을 맺으실 때요, 아브라함에게 너 이렇게 해라, 약속을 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그렇게 언약 체결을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이 스스로 이루시죠. 세상에 어떤 신이 스스로 맹세하고 자신이 먼저 약속을 지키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인간이 만든 신들은 모두 인간이 스스로 서원을 하고 맹세하고 <coughs> 헌신하고 희생할 때 신으로부터 뭔가 자신이 요구하는 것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일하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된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고 실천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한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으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인내함으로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셨고 그 메시아가 우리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또 다시 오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니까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서 어, 희망찹니까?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한 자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신 것이죠.
육십팔 절을 보니까 육십팔 절 후반부에 어, 그 백성을 돌보사 그 백성을 찾아오셔서 뭘 하셨다고요? 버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속량하시며. 속량이 무엇입니까? 값을 치르고 어, 그 사람을 어, 그 물건이나 그 사람을 원래의 그런 상태로 돌려놓는 게 속량이에요. 죄로 인해 사망의 굴레에 매인 우리를 값을 치르고 우리를 사서 원래 자리인 하나님과 교제하고 원래의 창조 질서와 목적에 맞게 살 수 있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내버려둬도 될 텐데 그렇게까지 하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시죠. 사랑하시니까 약속하신 거고, 사랑하시니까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리 값비싼 희생이라 할지라도 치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독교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면 구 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내가 바득바득 애를 쓰고 죽도록 노력해가도 해서 하나님 제가 사랑할 테니까 저한테 사랑을 좀 주세요. 이렇게 해도 시원찮은 게 우리 인생인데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셔요. 그렇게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제물로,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가랴는 육십구 절에서 메시아를 약속하신 것도 그것을 실행하신 것도 택하신 백성을 위함이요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십구 절을 보면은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말하죠. 칠십이 절에서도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우리. 이 우리라는 단어가 유대인들만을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 속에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그 우리 속에 우리를, 우리 자신을, 나 자신을 포함을 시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은 그들이 아니라 우리로 담대히 그리고 감격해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일을 하시는구나, 구원하시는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뭘 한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칠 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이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을 주셨는데, 베푸셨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쪽이 누군가 하면 사람인 거예요. 사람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가지고 구원 못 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떨어져 나가서 자기가 스스로 선택을 해서 구원을 안 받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세상이 구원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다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를 보내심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해서 온 세상을 다스리게 하실 그 재림의 날을 또한 이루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메시아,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저 죄값을 치렀으니 그 다음에는 네 맘대로 살아가라가 아니라 원래의 상태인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거룩하게 또 의로움으로 섬길 수 있도록 만드시기 위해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십사 절 칠십오 절을 보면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메시아를 보내셨지만 단순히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시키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즐거워하게 만드셨어요. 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도요, 하나님 눈치 보면서 언제 또 벌을 받을, 벌을 내리실까 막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걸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두려움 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를 기뻐하세요. 근데 우리가 무슨 재주로, 무슨 수로 두려움 없이 그렇게 나아갈 수 있겠어요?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허물, 재물을 다 덮으시고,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너희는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결과 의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와 또 함께 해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성결하고 의롭게 회복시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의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더욱 드러낼 수 있게 하실 뿐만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지치지 않고 종신토록, 종신토록이란 말은 그냥 우리의 일평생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 나라에서 영원토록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그 특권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섬기는 것은요, 의무가 아니라 특권이에요. 그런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거 안 하면 벌 받을까 봐, 예배 안 드리면은 지옥 갈까 봐, 그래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뭘 하려고, 내가 뭔가를 구원을 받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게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는 아무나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가 드리는 것이죠. 함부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셨기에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신 사랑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동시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들을 또한 기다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거룩하심을 찬송하면서 성별되고 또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실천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